안녕하세요, 더블 정 자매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어, 봄이어가지고 인터넷에서 쇼핑을 좀 했어요. H&M이랑 자라도 있고, 그다음에 스튜어트 와이즈맨에서 또 신발을 하나를 더 샀는데 요거를 이제 열어볼까 합니다. 일단은 H&M에서 제가 두 개를 샀어요. 요거랑 요거를 샀는데 레오포드가 하나 갖고 싶어서 샀는데 아, 한 번도 이런 걸 안 입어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금 되게 어색하더라고요. 이런 플리즈 스커트를 샀습니다. 고무줄로 돼 있어요. 허리에. 이렇게 스몰인데 맞을 것 같아요. 낙낙한 것 같아요. 좀 스몰 샀나? 네, 스몰 샀습니다. 고무줄이 생각보다 느슨한 것 같아요. X small 사도 이렇게 생각보다 프린트가 입으니까 크다. <laughs>
<laughs> 어, 죄송합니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플리즈가 조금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이렇게 오므러져 있는 플리즈예요.
그런 걸로 입어줘.
생각보다 별론 것 같아요.
나도 그런 것 같아.
생각보다 별론 것 같아요. 레오포드가 입고 싶어서 하나 사기는 샀거든요. 그래서 그냥 입을 것 같기는 한데 뭐 삼만, 뭐 삼만 구천 원? 뭐 그 정도 하니까 그냥 입을 것 같기는 한데 그렇게 이쁘지는 또 않은 것 같아요.
어, 되게 베스트 베스트는 아니야.
어, 되게 이쁘진 않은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일단은 제가 까만색 자켓을 한번 걸쳐볼게요.
음,
이게 또 이거 걸치면 또 달라질 수도 있어.
맞아. 음, 약간 톤 다운 되는 것 같기도 하다. 확실히.
그니까.
어, 헐 낫다.
응.
어, 어,
약간 요렇게 입으면 그나마 조금 아까보다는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어, 어.
이 안에 있는 블라우스는 자라 블라우스예요. 이렇게 입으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겨울. 그리고 이제 그 원피스 같은 데다가 레이어 해서 입으려고 이 티를 샀는데 <laughs> 이 미디움을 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크롭에 이렇게 쫄쫄일 줄은 몰랐는데 근데 안에다가 레이어링 입기 해서 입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소매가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밑단도 약간 이렇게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돼 있습니다. 입어보고 더 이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라에서 이거 어디 있어? 이거 어디가 앞이야? 이게 앞이다. 이, 이 치마를 샀어요. 이거는 어 제가 유튜브에서 그 외국 유튜버들이 이 치마를 되게 많이 샀더라고요. 근데 입은 거 보니까 너무 이뻐가지고 이제 그 인터넷에서 찾아봤거든요. 근데 거기는 또 되게 안 이뻤어요. 근데 오더해서 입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사이즈는 스몰을 샀습니다. 이것도 어, 프린트가 약간 이렇게 leopard 프린트가 약간 있어요. 이게 더 이쁠지 H&M이 더 이쁠지 한번 입어봐야겠어요. 이게 자라에서 산 거거든요. 안, 위에 있는 건 똑같은 거고. 자, 근데 이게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좀 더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재밌어요, 옷이. 이렇게 슬릿이 가운데로 이렇게 돼가지고 있고 뒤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좀 더 나풀나풀한 스타일이고, 그리고 이제 leopard 프린트가 조금 해가지고 그렇게 팍 튀지도 않고 약간 settle된 딱 그 느낌이어가지고 바람에 하늘하늘 되게 잘 날릴 것 같아요. 이게 훨씬 이쁜 것 같아요. 기장도 약간 asymmetrical 스러운 그런 느낌이어서 조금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옷이 딱.
스러운.
걸을 때도 이렇게 살랑살랑하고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이거 이 자라에서 제가 시, 부츠를 하나 오다했는데 이거 <laughs> 진짜 꼭 사야 되는 신발. 진짜 생각보다 퀄리티 너무 좋고 진짜 예뻐요. 색깔이 조금 황토색 같은 약간 그런 좀 진한 브라운이거든요. 스웨이드예요. 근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웨스턴 스타일 부츠인데 어, 이거 이쁘더라고요. 생각보다. 신으니까 진짜 이쁘고 가격 완전, 가격 완전 짱이에요. 짱짱.
가격 진짜 완전 짱짱. 너무 이뻐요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 이것도 한번 try를 해보도록 할게요. 삼십칠 사이즈를 샀습니다. 정 사이즈. 이 신발이랑 진짜 찰떡인 것 같아요.
진짜 이쁘다. 색깔이, 색깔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색깔도 진짜 잘 어울려요. 이 신발이 생각보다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퀄리티 대비 가격 대비 정말 이쁜 것 같고 이 치마랑 진짜 찰떡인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 치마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스커트랑 부츠랑 진짜 마음에 들어. 이게 더 더워지기 전까지 딱 신어도 되는, 딱 봄이랑 가을에 딱 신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부츠 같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주말에 가지고 온 신발인데 사이즈가 어, 조금 이상해가지고 바꿔야 되는 신발이에요. 제가 이걸 삼, 제가 원래 스튜어트 와이즈맨에서 삼십육 점 반을 신거든요. 근데 이게 작게 나왔나 봐요. 삼십육 점 반이 오른발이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삼십칠은 솔드 아웃이 됐고, 그래서 제가 그냥 삼십육 점 반을 그냥 가지고 오긴 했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삼십육 점 오는 아닌 것 같아서 삼십칠 점 오로 exchange를 하려고 지금 오다를 넣어놨습니다. 네, 그거 오면 가지고 가서 바꿔야 돼요. 이게 진짜, 근데 이거 진짜 이뻐요. 짠! 요즘 유행하는 그런 메쉬로 된 펌프스입니다. 여기 앞코랑 뒤에가 이제 스웨이드고요. 그리고 요 가운데가 이제 이렇게 투명으로 비치는 피브이씨는 아니고 메쉬예요. 그래서 훨씬 이뻐요. 신발 이름이 몬로 펌프스예요. 힐이 칠십오 밀리미터 힐입니다. 딱 적당한 것 같아요. 힐도. 요거는 제가 사이즈를 변경을 할 예정입니다. 근데 어차피 똑같은 거를 이제 사이즈만 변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찍습니다. 이런, 이런 뷰스티의 원피스 같은 데에다가 같이 입으려고 이 티를 샀는데 생각보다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근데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건 no no입니다. No no예요. No no.
아, 이게 옷이 참 인터넷으로 사진으로만 보면서 이렇게 스크롤 해가지고 마음에 드는 거 찾아서 사, 사 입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
우리 스타일이 아니야.
네, 저희는 가서 직접 가서 보고 입어보고 만져보고 그리고 나서 사이즈도 한 앞에 뒤로 이제 하나 두 개씩 입어보고 하는 걸 더 좋아하는데, 스파 브랜드는 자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나마 조금 매장도 크고 물건도 조금 있어가지고 가서 입어볼 수도 있기는 한데, H&M 같은 경우는 온라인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매장보다. 매장에 없어서 온라인으로 오다하면 이런 사단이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근데 그 H&M 바지 하나 더 있지 않냐?
아, H&M 바지 하나 더 있는데 까먹었네요.
그거는 되게 이쁜데?
그거는 진짜 잘 샀어요.
이거는 잘 샀어.
이건 진짜 잘 산 바지인데 와이드 통이어서 이거를 이거를 클로, 클로트?
이거는, 어, 그거는 추천.
클로트? 클로터? 클로트? 뭐 하여튼간 그런 이제 와이드 팬츠인데, 이거는 스판이, 스판기가 이게 스트레치기가 꽤 있더라고요. 세이프하게 유에스 식스를 오더를 했어요. 이십칠, 사이즈 이십칠을, 이십칠 아니에요? 칠십이 에이네요. 어, 이십칠이 아니고 칠십이 에이네요. 근데 이게 조금 스트레치가 있어서 낙낙하게 느끼기는 하는데 딱 적당하게 예쁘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득템이었어요. 가격도 좋고. 이 티랑 그 leopard 스커트는 껌씨 깜쌉니다. 입어보고 사야 되는 걸로 <laughs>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스프링 haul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음번에는 언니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